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조정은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무엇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악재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습니다. 조정은 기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매수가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는요, 삼성중공업 사만 원 가기 전에 마지막 자리입니다. 오늘 삼성중공업이 왜 사만 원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놨어요. 제가 그걸 알려드릴 겁니다. 주님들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번 연도 보시면은 주봉으로 음봉이 이렇게 센 음봉 세 개면은요, 다음 주는 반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기회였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 음봉 세 개면은 무조건 다음 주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실 거예요. 음봉 세 개 다음에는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님들 걱정 마시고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월요일날 혹시나 프리마켓에서 빠지잖아요. 노리시면 됩니다. 이 자리를. 제가 오늘 삼성중공업 이천칠 년도 고점이 사만 원 이상까지 간다, 이 분석을 끝내놨거든요. 방송 중간에 삼성중공업 사만 원 가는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삼성중공업 사만 원 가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임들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찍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하락의 이유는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폭락을 했어요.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빠졌으니까 말 다 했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삼 퍼센트대 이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기회로 삼아서 좋은 자리, 주봉의 십일선, 이 자리를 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주님들 주봉을 보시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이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십일선이 깨진다고 하더라도 여기면은 인생 바닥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앞으로 에이아이 팩토리를 모르면 국내 주식에서 돈을 벌 수가 없는 시대가 옵니다. 그중에서 삼성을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의 굵직한 기업들은 에이아이 팩토리를 진행할 텐데 지금 삼성과 관련된 엄청난 종목을 포착했어요. 오늘 방송 봐주시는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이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이 종목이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요. 오늘 말씀드린 이 에이아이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수 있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이 년을 기다려야 볼 수 있는 이 월봉의 마지막 자리 육십일선 근처에 있는 이 인생 바닥 자리에 있고요. 이 번개 차트 월봉 하단 육십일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올라갔을 때 상승률이 가장 빠르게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 가능 종목이라는 거예요. 정말 삼성전자 무섭도록 닮은 쌍둥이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올라가기 전 그 자리에 있는 종목이거든요. 제가 이거 비교해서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삼성전자 왼쪽이에요. 올라가기 전 여기 매집 구간 보이시죠? 오만 원대. 이게 번개 차트가 나온 다음에요. 번개 차트 하단에서 매집 후에 백 퍼센트 상승한 거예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상승을 했죠. 지금 오른쪽 제가 찾은 이 종목이요. 번개 차트가 나왔어요. 번개 차트가 나왔고 이 바닥에서 지금 현재 매집 중인 거예요. 지금 요때 이 부분과 지금 너무나 흡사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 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고 하반기 내년까지 볼 수 있는 이 종목입니다. 거기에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자, 너무나 흡사해. 진짜 쌍둥이 같은 이 차트의 이 종목 급하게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에이아이 팩토리에 대해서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왜 에이아이 팩토리 관련주들을 보셔야 되는지 제가 이해를 시켜드릴 텐데, 제가 이 종목 너무 급해서 좋은 자리 놓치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바닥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고 최대 주주인 이 종목 놓치기 아깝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지만은 말씀을 못 드린 게 너무 아쉬워요. 왜냐하면 제 방송은요, 일만 명 이상의 주임들이 볼 때가 많아요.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요, 물량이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갈 것도 안 가고, 그리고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이 종목 매집 잘 되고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방송한답시고 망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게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제 번호예요. 제 바닥에 제 번호를 심어놨어요. 제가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고래선장이니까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그러면 무료로 종목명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바닥이라 뭐 매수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분할 매수 하시면은 손실 대비 상승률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바닥자리 월봉의 이 자리를 안 볼 이유가 없죠. 이 년 만에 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이 지금 오픈에이아이 칠백조 스타게이트에도 동행하는 종목이고 실적도 오 년간 폭풍 성장하고 있어요. 오 년간 흑자인 종목인데 바닥이야. 왜 바닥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다 바닥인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올 하반기 내년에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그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 중에 이 종목이 굉장히 히트 칠 것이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전체가 준비하는 게 이 에이아이 팩토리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네이버 등등에서요, 다 에이아이 팩토리 구축이 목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이 에이아이 팩토리가 뭐냐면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로봇 관련주도 있죠. 관련 부품, 장비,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동반 상승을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삼성의 에이아이 팩토리를 예를 들어 보시면은 이 에이아이 반도체 부분 기둥을 두고요. 여기에 반도체 장비, 원익 아이피에스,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 종목도 있고요. 부품 납품한 에프에스디 이런 종목들이 있죠. 다 삼성전자 백 퍼센트 올라갔을 때 이런 종목들이 이백 퍼센트 같이 따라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일하게 못 오른 종목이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 아까 제가 찾은 거. 그래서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그냥 종목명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게 지금 매집만 안 깨지면 되잖아요. 그래 물량이 해결이 돼야 되니까 괜히 종목이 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귀찮고 여러분도 귀찮습니다.
뭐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문자 보내드려야 되고 이게 얼마나 귀찮습니까? 주임들도 많이 귀찮으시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좋은 종목 우리가 알게 되는 건데 이 정도 수고는 서로들 하자고요. 제가 고래선장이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항해를 한번 이 종목 가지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선의 꿈을 가지고 문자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제가 종목명 보내드릴게요. 같이 한번 항해를 떠나보시자고요. 저희 에이아이 소프트 관련주들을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우리 잘 아시는 네이버도 있고 카카오도 있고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아직 바닥인데요. 제가 이 종목 아까 차트가 너무 좋고 시총도 보시면 오천삼백억이나 돼요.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팔십육억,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 부채 비율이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알오이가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예요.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알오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이고요. 네이버도 너무 좋죠. 영업이익률이 십팔 퍼센트나 되고 부채 비율은 사십일 퍼센트. 제가 좋은 부분에는 이렇게 노란색 표시를 해놓잖아요. 세 개 이상이면 굉장히 좋은 기업인데 이 기업은 네 개야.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주임들 제가 종목 보내드리면 빠르게 보세요. 여러분. 지금 소프트웨어 관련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 이름 많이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적자인 기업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기업은 진짜 별 네 개짜리예요. 너무 좋은 기업이니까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삼성중공업은요, 여러분들 사만 원 가야 끝나요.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이천칠 년도 보시면은 여기 이천사 년도부터 이렇게 쭉 계속해서 올랐죠. 몇 년간 올랐다가 본격적으로 이게 월봉이에요. 슈팅이 나온 게. 자, 이천칠 년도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나왔죠. 그 다음에 다섯 개, 음봉 하나 떴고, 그 다음에 여섯 개째 도지 캔들 하나 떴고, 일곱, 그 다음에 여덟. 그러니까 팔 개월째 오른 다음에 본격적인 슈팅 후에 그 다음 빠졌거든요. 여러분들 지금은요, 우리 지금 이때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한 이, 삼 년간 똑같아. 이때랑 분위기 똑같죠. 쭉쭉쭉 올렸다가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온 게 이번 연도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한 번 슈팅 나왔고 두 번째 달에 조정이에요. 자, 그럼 이번 달 아직 끝나지 않았죠? 어디서 마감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 음봉이. 어, 여기서 마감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두 달째예요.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런 슈팅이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조정이 십팔 년 동안, 십팔 년 동안 이천칠 년도부터 빠졌는데, 그리고 요 바닥권에서 십 년 넘게 있었고, 그리고 나서 이 슈퍼사이클로 올라가는 건데 이걸로 이렇게 끝낸다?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국내 주식 반도체도 그렇고 전반적인 분위기가 내년부터 더 활기차질 거기 때문에 아직도 이 조정은 기회다라고 보는 거죠. 이 바닥에서 못 잡아보신 주님들은 충분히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률, 진짜 이때에서 여기 수익률 나는 거, 여기서 또 날 수 있는 거, 또 기회가 되는 거죠. 이때 수익 못 나신 주님들은 또 한번 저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걸 잊지 마시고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목, 그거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이 종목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고요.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주인들께 보내드릴게요. 무료니까 각자 알아서 한번 종목명 보시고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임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고래선장이었습니다.